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서대메라고 합니다. 인서대메님은 승차하시기 전에 승차벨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이유가 뭔가요? 그냥 이유가 있나요? 저는 경기버스 정보에서 승차벨 시스템을 쓰는 이유 중 하나가 아무리 손을 흔들어도 정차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서 씁니다. 이게 좋더라고요. 카카오버스 승차 알람이나 경기버스 정보에서 승차벨이랑 다른 점은 승차 알람은 그냥 알람만 알려주는 거고요. 승차벨은 기사님 단말기로 알려주냐 그 차이예요. 경기도 버스를 이용하신다면 경기버스 정보 승차벨 기능 이용하세요. 서울 구간이든 인천 구간이든 경기도 버스면 이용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